예, 화장실이 이렇고요. 예, 요리 나와서 여기를 주방으로 쓸 수가 있군요. 예, 주방으로 쓸 수가 있고, 또 이렇게 해서 여기 한 몇 평이니까 7평, 8평, 한 8평 정도 될라나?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뭐 2억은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면 이렇게 예, 연락 주세요. 그러면 이게 아주 잘 이렇게 좋은 가격에 여러분에게 모시겠습니다. 예, 주변 상황도 이렇게 괜찮습니다. 예, 여기 주차하기 좋고요. 여기 저기 어린이 공원이 있어요. 저기 이제 막 공원이 있고, 이쪽으로는 저기 목동 까지도 보이죠. 저리 목동 보이고, 이쪽으로 해서 여기 이제 성지 아파트 쪽으로 있고 하니까 생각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예, 전화번호 010 7696 9933, 010 769 9933. 그러니까 이쪽으로는 이제 그 오정초등학교 이제 저 되는 거죠. 010 7696 9933, 9933, 도성단, 뭐 뻐꾸기 아저씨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 찬란한 아침 햇살 이는 모습 여러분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 하늘에 새, 용머리, 흰빛 하늘머리, 새로도 보이고 용구름으로도 보이는 장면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아름답고 찬란한 아침 햇살, 저 햇살처럼 오늘도 여러분은 찬란하시고 보람차고 행복하시고 또한 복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침 햇살 좋죠? 예, 하늘에서 저 산 위로 떠오른 해님, 해님과 달님은 정명 광대하죠. 저보다도 정명 광대하게 모양새를 갖추고 나온 물건, 물질, 어디 있겠습니까? 이 땅이 물질 세계 중심으로서 인간이 가장 물질의 완성품으로서 최고의 작품으로서, 우리가 일육수 할 때에는 1과 6이 북쪽을 나타내는 거죠. 그 북쪽에 일의 물이 사람의 몸의 육으로 변해서 저 찬란한 태양과 함께 어우러 춤추고 노래할 수 있을 때 비로소 하느님은 더욱더 기뻐하시고, 인간을 창조한 보람을 느낄 겁니다. 하나님, 하느님, 이 허경영 시인은 500궁이 가장 최고 수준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당연히 500궁은 지금까지 사람들이 몰랐던 거니까 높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사람은 이야기하기를 210궁이다. 210궁이 무엇이냐? 이는 나무의 자식으로서 하얀 200 하얀 것의 주인공이 된다 하는데, 이 200이라고 이태백이가 사실상 시의 종조가 되죠. 부엉이 조라고 그럽니다. 조는 부엉이는 송나라 사람이고요. 이태백이는 이 시인으로서 하여튼 최고의 이 실적을 남겼고 많이 알려진 작품들이 있죠. 자연과 더불어. 그런데 그 이전에 호메루스가 지은 시들은 신과 인간과의 관계를 많이 언급을 했어요. 그러면 그만큼 신에 대해서 언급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차원이 높다는 겁니다. 인간 세계를 인간이 왜 왔는가, 신의 뜻은 무엇인가, 하늘신은 무엇이며 하나신은 무엇이며 500궁은 무엇이며, 219은 무엇이며, 이와 같은 것들이 다 제대로 정리되어서 인간으로 태어나서 인간의 몸을 최대한 활용해서 이 아름다운 지구별 성경세계를 만들어내고 이 세대들한테, 다음 세대들한테 좋은 작품, 좋은 영향, 이 지구별에 온 것을 영광으로 생각하고 여기서 행복하게 거룩하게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으로 나타나져야 마땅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 천재지단에 와서 부천 작가 회의에서 나온 책이 2020년에 20집이 되어 있어요. 이 책을 보면서 여러모로 감동을 합니다. 부천 작가회의는 그 전에 복사골 문학회로 해가지고 구자룡 선생이, 구자룡 시인이 창립 멤버가 돼가지고 창립 멤버로서 지금의 부천 작가를 만들었고, 부천문학은 최온유 선생이 부천 예술에 대한 애총 애향 제1기 초대 회장으로서 부천의 문화 발전에 큰 공헌을 한 것이죠. 정신적인 어떤 좌표 설정하는데 문예예술 활동의 핵심적인 그러한 지침을 마련해주고 사람들한테 좋은 영향, 예술가들한테 좋은 영향, 뿌리 있는 그러한 문예정신을 이렇게 키워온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이 자리에서는 부천 작가의 현재 회장이 우영숙 회장인데, 우영숙 회장이 영어를 잘해서 좋은 작품을 발표를 하고 또 좋은 작품을 번역을 해서 이 사람이 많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이 최근에 작품을 또 이렇게 번역을 해서 사람들한테 알려줌을 고맙게 생각하고 한번 낭독해 보겠습니다.
Spring shower, Metheringham Fen, Rory Waterman. We watched the storm drip in across the fen, swallowing palm, pushing out blue, dragging, wheezing gust of oily rain that slalomed down the window pane and pattered millionfold across the wet. Ant piled through the cracks in grouting, jostling like potatoes in a chute. The window whinnied half a mile beyond the barn, an Arctic slamming through spray, flicked on its headlights, went on its way. We saw the storm slide through and out again. A chirp burst from the sycamore. Earthworms grinted like moselles on the tar, and the sunshine drew us through the door to cold, sweet air and puddles full of sky. 예, 이렇게 해서 이 내용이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메데링엄 소택지의 소철 소나기, 로리 워터맨. 소택지를 가로지르며 세찬 비바람이 휘몰아치는 걸 보았다. 거센 소낙비 농경지도 꿀꺽 삼키고 파란 하늘도 밀쳐냈다. 굵은 빗줄기가 사납게 몰려오며 가차없이 유리창을 후두둑 때리고 밀밭을 가로지르며 무성하게 퍼부었다. 무한정 퍼부었다. 개미들은 주둥이로 흙을 파헤치며 줄지어 빠져나오다가 감자 내려 보내는 홈통의 감자들처럼 서로 뒤섞여 난리 법석이었다.
창문이 꺽꺽 소리를 냈다. 헛간 너머 반마일 되는 곳에 큰 트럭이 물보라 사이를 내치며 질주해 갔다. 헤드라이트를 번득거리며 제 갈 길을 갔다. 그러나 거센 비바람이 스르르 또다시 물러가는 게 보였다. 플라타너스 나무에서 짹짹 새소리가 들렸고 지렁이들이 아스팔트에서 반짝이니 새의 먹잇감 될 것 같다. 반짝이는 햇살에 이끌려 우리는 문 밖으로 나왔다. 공기는 시원하고 향기롭고 물덩이들엔 하늘이 담겨 있었다. 예, 감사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